저희가 지금 꽃놀이를 하러 왔는데요. 꽃놀이 하면 유명한 장소들이 몇 개 있잖아요. 뭐 석촌호수라든지, 뭐 되게 여의도 한강공원이라든지, 아니면 뭐 일산 호수공원이라든지 꽃놀이를 많이들 가시잖아요.
오. 그치, 호수공원이라든지.
저희가 그만큼 되게 유명한 꽃놀이로 유명한 장소로 도착했는데요. 한번 꽃놀이를 가봅시다.
하러 가봅시다. 예, 무야호.
예.
그치?
맞아요.
쇼타로 맞아요?
아, 네, 맞아요. <laughs>
쇼타로 그만큼 신나요?
그만큼 신나는 거지.
잘했어요.
<laughs> 이거 못됐는데.
옆에 뭐 돼요? 어, 내가 해줄게. 형 믿어요?
응. 괜찮아요?
이거 안 돼요.
<laughs>
이거 원래 안 되는 거였어.
가위.
이거 안 돼요.
아, 빨리.
애교.
아.
타로랑은 컨텐츠 찍는 거 처음인가?
타로랑은 거의 처음이지.
타로는 근데 익숙해.
익숙해요?
응, 뭔가 뭘 많이 한 것 같아.
어, 맞아요. 음.
귀여워.
너네들은 특별히 좋아하는 꽃 있어?
저는 노란 유채꽃.
개나리?
노란 유채.
유채꽃.
유채꽃?
유채꽃.
옛날에 나 살던 데에서 유채꽃 축제 했었거든.
오.
그리고 그 가을엔 코스모스 축제.
아,
같은 데서
어허.
코스모스.
했었어.
그래서 우리가 코스모폴리탄 나간 거였구나. 그치? 아니야?
맞아, 맞는 것 같아.
그치? Simple is the best라고 아시죠?
내가 다 썼다 이거 씨.
SIB. Simple is the best. 아, SIB. SIP.
아, 근데 타로가 진짜 예쁘네.
예뻐요, 예뻐요.
봐봐, 이렇게 봤을 때 엄청 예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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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그룹 같다. 구성, 아이돌 구성한.
아니야.
<laughs> 뭔가 딱 구성한 느낌.
진짜. 엔딩 포즈다, 엔딩 포즈.
엔딩 포즈.
야, 타로 잘했다.
딱 마무리.
성찬이는?
저는 그냥 약간 백그라운드로 이런 거 해주고 앞에 꽃 했어요.
어.
진짜 약간 꽃밭 정원 같다.
어.
쇼타로 씨 머리 괜찮아요? 잠깐만 일로 와봐.
네.
아이씨, 내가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
아.
형이 뭐라 그랬어?
어.
잡아주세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리를, 그러면 일단 두 개를 우리가 해야 되는데, 타로 뭐 하고 싶어?
네.
토스트 하고 싶어? 계란말이 하고 싶어?
토스트랑 계란말이.
토스트. 아, 계란말이?
계란말이? 너네들은?
토스트가 계란말이가 더 쉬워요.
뭐가 더 쉬워요? 계란말이? 그래요?
몰라?
아, 왜냐면 형이 요리를 잘하니까 잘하는 거 해줘.
<laughs> 한번 볼까 그냥 그러면?
아, 뭐야?
오! 어렵네. 어? 야, 너무 어렵네.
예.
아, 근데 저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정하자. 너 뭐 하고 싶어?
저 계란말이 하고 싶어.
너 뭐 하고 싶어?
샌드위치.
그럼 정은 뭐 하고 싶어?
나 샌드위치.
그럼 나랑 걔 성찬이랑 계란말이 할게.
형 계란말이? 오케이. 저는 도영이 형이 계란말이.
어.
자, 보면서 너네 알아서 해. 이제 우리 라이벌이야. 갑자기.
아이.
쇼타로 형이 숙소에서 요리 자주 해 먹거든요.
오, 야, 쇼타로 믿어야겠다.
요. 자, 이제 하면 돼.
예.
너가.
어때요? 달라요?
와, 진짜 예쁘다.
단 거?
맛있어요.
응.
아.
저도 한 입.
어?
저 하나 딱 씻어서 주면 안 돼요?
성찬이? 성찬이 안 돼요. 씻었어요.
형들 중에서 누가 요리 잘해요?
아무래도
아무래도 없을 것 같아.
<laughs> 어, 진짜요?
형 요리하는 거 좋아해 근데. 응.
아, 그럼 숙소에서도 해요?
숙소에서도 해.
오, 뭘 만들어요?
어? 아닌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
어?
그렇다고 하자.
장난이고 형이 많이 만들어줬어. 뭐 제육도 김치 제육도 맛있었고.
형 모츠나베도 할 수 있어.
어, 진짜로?
응.
아, 근데 그거는 솔직히 맛있었는데 일본에서 먹는 것도 맛있어.
요리 영상 많이 봤나 보다 성찬이. 그 양양이 손 하고 있네.
아, 손 다칠까봐.
응.
양양이 손.
그랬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왜? 성찬아 걱정 마.
근데 처음은 사실 어떻게 해든 상관없어요.
응, 어떻게 상관없어.
그러니까 형 이거 토스트 할 때 자기 해요? 내가. 제가?
네, 토스트 일단 내가 자르고 있을게요.
오케이.
오, 냄새.
팍해 팍 괜찮아 성찬아.
성찬아 다부지게.
아유.
왜 이렇게 팔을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 해? <laughs> 너. 아, 줘봐.
아, 힘들었다. 아, 이거 제발.
던져.
네, 맞아.
마지막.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마지막, 마지막. 자, 좀만 익혀, 좀만 익혀, 좀만 익혀.
아, 잠깐만, 좀만 이따가 좀만 이따가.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으짜! 아!
됐다. 됐어 됐어. 그럴듯한데?
좋아.
그치?
네.
그 주위도 이렇게 좀 잘라줘.
주의도 좀 그림을
해요, 해요.
그거를 아마
계란.
해서 그렇지.
응.
야, 씨, 타로 똑똑하네.
아니.
이걸로 이거 하나 먹을까요,
제가 뿌릴까요, 살짝?
어.
우리?
어, 먹어볼까요?
네.
많이 하면 안 돼?
<laughs>
태일이 형 과구나 너.
배웠죠.
딸기를?
무겁다. <laughs> 이걸로 운동해도 되겠네.
응.
아니다. 타로는?
저도 가을.
가을.
봄은 이거 있잖아요. 꽃갈?
꽃가루. 그 미세먼지가 심하잖아.
어, 맞아요.
아, 봄에.
꽃?
나도 타로처럼 난 가을이 좋아.
어.
봄은 진짜 형 알러지가 심하거든.
무슨 꽃가루 알러지?
꽃가루.
형도 꽃가루 알러지?
그래서 응?
맞아, 맞아, 맞아. 한국도 금목성이라는 꽃 있어요? 아, 그 주황색인데.
주황색인데 어떤 거? 가을에?
가을에 그 냄새.
해바라기?
해바라기요?
아니 뭐 퀴즈야 퀴즈 지금.
아, 겨울 그
자, 여러분들도 맞춰주세요. 쇼타를.
가을인데 주황색 금목성?
아, 김옥세!
오! 어?
아니 연기하지
김옥세!
왔어요? 왔어요?
맞네. 아, 지금 나가고 있는 이거.
아니, 아니. 그리고 거기 안 나가.
<laughs> 이거 지금 나가고 있는 이거잖아.
여기에 나갈 거야.
어디요?
아, 여기 김옥세.
아니거든? 저기 나갈 거거든?
여기 나갈 거야.
아니야. 가져와.
김옥세.
여기야. 여기.
아,
아니, 여기. 아, 궁금증이 해결됐다.
지금 이거.
이게 근데 가을에만 펴.
가을에만 맞아요. 이거 피면 가을 느껴요, 느껴요.
가을 냄새? 찍을래?
아, 이 우리 찍어주시면 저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찍어줄게 내가. 너 찍어줄게.
어우.
정상처럼 어떻게 해야 돼?
아니, 그냥 해도 돼.
노포.
<laughs> 근데 나 가까이 찍었어.
어?
<laughs> 괜찮지 않아?
저도 혹시
이런.
괜찮네.
<laughs> 잠깐만.
아, 쇼타로 귀엽다. 타로야 진짜 귀엽다. 너 지금. 저번엔 멋있더니 이번엔 귀여움이야?
왜? <laughs>
너 정말 다 가졌구나.